네, RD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일단 먼저 축하드릴 일이 좀 먼저 있을 것 같아요.
반갑습니다.
이번에 고양 스타필드 베스트 RD 되셨다고 들었습니다.
네네.
축하드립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그래도 처음 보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서 간단하게 본인 소개 한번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십니까. 이번 베스트 RD로 선정된 저희 고양 스타필드 전시장 김범진 RD입니다. 올해 벌써 정말 베스트 RD를 몇 번 정도 했는지 모를 만큼 정말 많은 분들께 관심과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은요, 저희 관심과 사랑을 주신 고객님들, 그리고 이 영상을 봐주시는 모든 분들께 좋은 정보 하나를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은 무물보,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시간을 가지면서 평소 고객님께서 궁금하셨던 한샘 인테리어에 관련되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먼저 그러면은 고객분들이 많이 좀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이제 한샘 RD가 어떤 일을 하는지 좀 궁금할 것 같아요.
네네. 네, 우선 RD란 직구는요, 리하우스 디자이너의 약자입니다. 저희 RD는 시공 계획, 그리고 고객님께서 인테리어를 하실 현장과 그리고 관련된 시공 일정, 사후 AS까지 전체적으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즉슨 고객님께서 인테리어를 진행하신다고 하신다면 저희가 총 책임자 역할을 하신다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실 이게 이제 한샘 인테리어라고 하면 물론 한샘 너무 유명한 브랜드고 좋은 브랜드지만 솔직하게 약간 비싸다라는 <laughs> 편견이 있어요.
네. <laughs> 네네네. 네.
여기에 대해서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비싸다. 제가 종종 많이 듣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많이 듣는 멘트 중에 하나인데, 저는 반대로 생각을 해보면 한샘만이 가지고 있는 제품 품질과 시공 안정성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고객님께서 정말 큰 돈을 들여서 공사를 하심에 있어서 어떠한 제품을 쓰시고 내가 시공을 함에 있어서 안정을 보상받을 수 있는지 그 관련된 내용을 생각을 하신다면 결코 그 금액이 비합리적이거나 비경제적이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니, 이거는 뭐 좀 사담이긴 한데 혹시 RD님도 인테리어를 한샘에서 하셨나요?
네네. 네. 죄송합니다. <laughs> 근데 저는 만약에 혹시라도 제가 인테리어를 하게 된다면 한샘에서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그 이유를 말씀드리자면 저는 상당히 직관적이고 객관적인 사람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내가 혹시라도 발생될 수 있는 문제점들을 항상 미리 파악을 하고 거기에 있어서 항상 보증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하기에 저는 무조건 한샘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아직 인테리어 하실 집을 못 구하셨군요. <laughs>
<clears throat> 네네, 맞습니다.
네.
<laughs>
이렇게 인테리어 업체를 아무래도 선정하려고 하면 사실 되게 어려운 게 사실이에요. 뭐 어디가 잘하는지 또 어디가 또 비용이 또 저렴한지 이런 것들을 알기가 쉽지 않은데, 좀 인테리어 업체를 선택할 때 이런 좀 팁, 꿀팁 같은 게 있을까요?
네네. 저는 먼저 계약서와 시공 책임 범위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계약서 같은 경우에 저희 한샘에서는 본사가 인증해주는 전자계약서 시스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일반 종이계약서가 아니고요. 전자계약서를 작성함에 따라 고객님께서 항시 내가 어떤 제품을 계약을 했고 어떤 제품을 사용했는지를 직접 눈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제가 책임 범위라고 말씀드렸던 부분은 무엇이냐면, 인테리어 업체를 선택을 할 때는 저희가 단순히 부엌 그리고 욕실만 교체를 하실 수도 있겠지만 전체 인테리어를 할 때는 철거, 설비, 목공, 전기 등 다양한 분류가 포함이 됩니다. 그 시공 범위에 있어서 어디까지가 보증이 되고 어디까지가 AS가 되는지 꼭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저희 집도 예전에 베란다 공사를 했었어요.
네네.
했는데 물이 샌 거예요.
네네.
근데 그 AS를 거의 6개월에서 1년 가까이 하다 보니까 결국 저희가 그 집을 팔고 나왔거든요. 저희 어머니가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나중에 집값이 이제 어마어마하게 뛰어서 <laughs> 좀 저희 집한테 슬픈 과거긴 한데, 그때도 정말 이 AS의 중요성은 뭐 몇 번을 말해도 부족하지 않을 정도인 것 같습니다.
네. 네네. <laughs> 네. 네. 네네.
그때 이제 한샘을 알았더라면 정말 지금 그 집값이 많이 폭등을 해서 <laughs> 저희 집이 부자가 되지 않았을까. RD님, 그럼 혹시 이제 이 한샘 리하우스 오면 다양한 RD분들이 계시잖아요.
네. 그렇죠.
정말 전국에는 더 많은 RD분들이 계실 거고, 그 중에서 이제 RD님만의 강점, 다른 분들과의 좀 차별화 포인트가 있을까요?
네네. 우선 제 입으로 조금 말씀드리기는 낯간지러우실 수도 있겠지만 상담을 받고 계약을 해주신 분들께서 동일하게 말씀해 주신 내용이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무엇이냐면, 매니저님, 실장님하고 상담할 때 되게 편했습니다. 그리고 되게 꼼꼼해서 좋았습니다 라는 말씀을 정말 많이 해주세요. 그래서 저는 상담을 드릴 때 제가 먼저 이 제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기보다는 고객님과의 공감대를 우선적으로 형성을 하고 고객님의 좀 가려운 부분들을 많이 좀 긁어드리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 이후에 고객님께서 필요로 하시는 내용들을 고객님께서 물어보시기 전에 제가 먼저 캐치를 한 다음, 그 다음에 고객님께 설명을 드리는 순서로 진행을 하고요. 그리고 라이프 가치, 그리고 고객님의 니즈를 파악해서 조금 디테일하고 차별화된 디자인으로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목소리가 너무 좋으셔서 <laughs> 이게 상담 받으면 편안해질 것 같아요.
아닙니다. <laughs> 네네. 네네. 아, 잠들게 해드리겠습니다. <laughs>
혹시 그러면 RD님 하셨던 그런 현장 중에 좀 기억에 남는 현장이 있으실까요?
네, 정말 모든 현장들이 기억에 남습니다. 근데 그 중에도 유일하게 조금 더 기억에 남는다고 하면 작년 5월 달쯤에 시공을 했던 인천에 있는 펜트하우스 이제 리모델링이 있으셨는데, 고객님 두 분께서 리모델링을 처음 방문해 주셨을 때부터 끝날 때까지 정말 친아들처럼 이해해 주시고 배려해 주셨습니다. 단순히 제가 잘해서가 아니라 제가 처음 접하는 공사 내용도 있었고, 그리고 현장 자체가 매우 어려웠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저희가 고객님을 설명해 드리기 위해서 많이 요청도 드렸고 현장에 저만큼 못지않게 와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객님께서 공사가 끝나고 나서 저에게 감사 편지를 주셨는데요. 그 감사 편지 내용이 저는 정말 아직도 기억에 남는 게, 그 문구 중에 하나가, 아, 대리님, 대리님 덕분에 우리 가족의 삶의 질이 바뀌었습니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정말 이 문구가 잊혀지지 않을 만큼 아직도 조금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네, RD 그럼 마지막으로 인테리어 준비하시는 많은 분들 계실 텐데요. 또 이 영상 보고 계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고 그분들께 한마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네, 우선은 인테리어는 단순히 집을 꾸미는 공간이 아닙니다. 고객님께서 10년 또는 그 10년 이상을 이제 지내셔야 되는 공간이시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큰 돈이 들어가는 만큼 고객님께서 이 라이프 스타일도 변화가 되실 성향이 많습니다. 그래서 삶의 질을 바꾸는 중요한 가정인 만큼 고객님께서는 직접 찾아보시고요. 그리고 직접 한샘이라는 브랜드의 힘을 이용하셔서 조금 더 안락하고 시공에 대한 안정성을 많이 누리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정말 수많은 RD분들이 전국에 계시겠지만 제가 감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건 고객님과 부디 소통이 잘 되는 담당자를 만나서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김범진 RD를 찾으면 되는 거죠?
바로 정답입니다. <laughs> 네, 지금까지 베스트 RD 김범진과 함께하는 인테리어 시간이었습니다. 부디 오늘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서 좋은 자료 얻어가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댓글 알람 설정도 말해주세요.
댓글, 알람 설정도 까먹지 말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RD 말씀을 너무 잘하시네요. 원래 직업이 RD신가요?
아닙니다.
혹시 전에 무슨 일 하셨어요?
<laughs> 저는 전문 사회자 일을 했었었고요. 그래서 사회자 쪽으로 행사나 아니면 결혼식 사회 위주로 진행을 했었습니다.
어쩐지 말씀을 너무 잘하셔서.
아닙니다.
혹시 인테리어 하시면 이제 필요에 따라서 이렇게 결혼식 사회도 같이 이렇게 세트로 패키지로 해주시나요?
네. <laughs> 사실은 제 고객님 중에서 제가 결혼식 사회를 봐드린 분이 계십니다. 그래서 그분께는 비밀이지만 무료로 해드렸습니다.
이 영상 다 나갈 거니까 감당하셔야 될 겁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laughs>